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윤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이럴 때 떠나고 싶은 거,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바캉스! 여러분들 다 같이 바캉스 떠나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바로 이곳! 요즘에는요, 여성분들뿐만이 아니라 남성분들도 굉장히 관리를 해야 되는 바로 그런 샵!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딱 도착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확실히 오자마자 이렇게 발 사진이 크게 있는 게 보니까 여기가 되게 굉장히 고급진 에스테틱 같기도 하고, 그리고 보니까 발에 대한 이런 케어 제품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발 전문이라서 모든 발 기능성 제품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럼 제가 오늘 온 김에 저도 한번 테스트를 받고 싶은데 발에 대해서 가능할까요?
아, 네. 그러면 오늘 저랑 같이 상담실로 이동하셔서 지윤님 발을 보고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아니 제가 평소에 이제 페디큐어는 많이 받으러 다니는데 여기는 페디큐어랑은 좀 다른 샵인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문제성 발과 발톱만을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네, 그런 매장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다니시는 분들은 주기를 어느 정도로 해서 다니시는 거예요?
네, 저희 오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방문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예방 차원에서건 관리 차원에서건 한 달에 한 번씩 오시고 계세요.
그러면 이 pedister라는 거는 기본 원래 있었던 이 네일 아티스트랑은 좀 또 다른 직업인 거네요?
네, 저희는 문제성 발과 발톱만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있고요. 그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이 이제 pedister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가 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분들이 이곳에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특히나 여름철에도 이제 발 관리하기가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럴 때는 뭐 가정에서나 발 관리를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화장품에도 기능성 화장품이 있듯이 저희도 발 전문으로 발만 기능성으로 사용하는 화장품들을 가지고 있어요.
네. 오,
네, 특히나 여름철에는 발냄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발냄새가 날 때는 잘 말리지 않아서 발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전용 제품으로 네, 발 세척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발 샴푸 전용 제품이 나와 있고요.
이 제품으로 발을 씻고 발을 잘 말린 다음에 발을 좀 뽀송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발냄새 완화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제품이에요. 네.
아, 아니 근데 이거는 가정에서 이제 꾸준히 해야 되는 거고 여기는 한 번만 온다고 해서 이게 치료가 되는 걸까요?
저희는 고객님의 발 상태에 따라서 네, 뭐 한 달에 한 번 오실 수도 있고 주기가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는데 선생님들이 이제 고객님의 발 상태를 보시고 네, 선생님과 상담을 거치신 다음에 이제 그걸 주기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혹시 좀 창피하긴 하지만 오늘 저도 발 좀 이렇게 검사를 한번 맡아보고 싶은데 한번 가능할까요?
아, 네. 제가 네, 관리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은 발톱을 스케일링하는 작업을 먼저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네네네. 이거는 페디샵에서 좀 받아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아마 페디샵에서는 큐티클 위주로, 네, 발톱 끝에 있는 큐티클 위주로 시술을 할 거고요.
아,
저희는 발톱 위주로 시술을 한다는 게 좀 다를 거예요. 네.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오늘 여기서 발톱을 케어 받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집에 가셔서 네, 홈 케어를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네. 아, 근데 이게 사실 발톱이 고민돼서 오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처럼 이제 여자분들은 구두를 사실 많이 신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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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굳은 살이나 뒤꿈치 각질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생기는데 이런 것도 케어가 가능할까요?
네. 네, 저희 굳은 살이랑 각질 고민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지금 저희 여름철이라 네, 너무나도 많으시거든요.
아, 오.
근데 각질만 생기면 괜찮은데 여기가 갈라지면 피도 나고 네, 네, 그러면 너무 아프기도 하고 네.
네, 너무 보기 싫죠, 그것도. 네. 아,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오셔서 저희가 피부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집에서 이제 따로 수분력이 좀 있는 그런 제품으로 홈 케어를 해주시면 한 3, 4회 정도면 많이 효과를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 오.
네.
아니, 근데 또 저처럼 페디샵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 염증이 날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페디를 해주는 그 기계가 좀 위생적이지 않아서 염증이 나는 건가 싶을 때도 있거든요.
네. 저희가 사용하는 이런 제품들을 저희가 6단계로 멸균 시스템을 다 보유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알코올 소독부터 초음파 세척, 그리고 180도 멸균이랑 나중에 실러로 이렇게까지 이제 포장을 다 해서, 네, 이렇게 제품 하나하나를 다 포장을 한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아. 아.
네, 그래서 6단계 시스템을 거친 기구들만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이건 뭔가요, 선생님?
아, 네. 이거는 저희가 케어하고 이제 마무리에 이 기구에서 이제 오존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 오존으로 이제 항균 효과를 이제 더 이상 이곳에서 이제 균이 자라지 않도록, 네, 그렇게 케어를 하고 있는, 네, 그런 기구입니다.
아. 아. 사전에 예방을 해주는. 아.
지윤님 발이 사실 발톱에는 특별히 문제가 없으신데 지금 제가 만져보니까 조금 건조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원래 각질 관리에 사용하는 이제 수분감이 있는 마이스터 푸스크림 믹스크림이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아.
지금 이 제품으로 오늘 발 뒤꿈치를 발라서 마무리를 좀 해드릴게요.
네. 오. 아, 네네네.
그리고 발톱에는 저희가 큐라시오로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네. 아, 네.
지금 지윤님 발에는 아직 문제성 발톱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아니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에 사용하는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아.
이제 다 됐고요. 네, 이제 내려드릴게요.
아, 네. 네. 아니, 발이 진짜 반딱반딱해졌어요. <laughs>
지윤님 관리 받으시는 동안 저희가 신발을 소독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신발이 따뜻하실 거예요.
오! 와, 아니, 와, 신발까지.
<laughs> 네.
아니, 우리 선생님 덕분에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랑 다르게 이 발이 굉장히 윤기가 나고 촉촉해진 것 같아요.
아, 지윤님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도 기쁘네요.
네.
언제든지 발 관리 필요하시면 저희 레푸스 찾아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글램미 식구들도요, 저와 함께 우리 레푸스에서 건강한 발 관리 함께 시작해요.
시작해보세요. <laughs>
<laughs> 안녕. 아유, 부끄럽네요.
아니. <laughs> 새롭다.
발을 보이는 게.
너무 새롭다.
예.
근데 역시 부지런한 사람이 예뻐질 수 있는 거예요. 얼굴뿐만 아니라 발 관리까지 이렇게 잘 받을 줄 어떻게 알았어?
진짜.
여름 때니까 또
신경 쓰이죠.
아, 맞다, 맞다.
저희가 슬리퍼 쪼리 많이 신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느 동네예요?
예.
나 가고 싶어.
제가 간 데는 정자점인데 전국적으로도 있습니다.
아.
예.
아.
다행이다.
지점이 많아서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집 주변에 지점이 있으신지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좀 이렇게 가면 부끄럽거나 그럴 것 같은데 괜찮아요? 다 관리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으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시고
어.
오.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래,
어.
저도 깜짝 놀랐고,
맞아.
어.
그리고 또 이게 약간 정말 샵 같은 분위기예요.
네일샵 가는 것처럼?
아.
네네네네네. 그런 전문적인 좀 느낌이라서 네, 저는
오. 그럼 전문가한테 케어 받아야지.
맞아요, 맞아요.
그치. 내 발은 소중하니까.
네.
진짜 지윤이 덕분에 하나 또 배웠네.
<laughs>
우리가 보통 네일샵은 많이 다녀도 발 전용 케어 샵이 있는 건 나는 아예 존재 자체를 몰랐는데 이번에 처음
맞아요.
응.
알았네. 진짜 주변에 내성 발톱 때문에 고민인 분들 은근히 많거든요.
있어요.
맞아요.
있어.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 드려야겠다.
응.
정말 저는 아빠를 정말 끌고 가고 싶어요.
진짜 부모님들이 많으셔.
네. <laughs> 맞아요.
그럼 아버님이랑 내가 갈게. <laughs>
<laughs> 아니 사실 이 내성 발톱 같은 이런 발톱 고민이나 또 발냄새 같은 고민은 좀 이렇게 말 못할 고민이긴 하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쵸.
예. 근데 그런 고민까지 레푸스에서 싹 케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근데 확실히 발이 편해야 몸이 편하다는 말처럼 발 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네.
근데 제가 봤거든요.
응.
지윤이가 뭘 또 우리 선물 갖고 온 것 같아. 내 발까지 챙겨주려고?
정말?
맞아요. 제가 또 빈손으로 하면 좀 서운하잖아요.
정말?
그래서 우리 레푸스에서 우리 MC분들 발 건강까지 챙기시라고 선물을 또 이렇게
어.
진짜?
챙겨주셨어요. 네. 손발톱이 자주 깨져서 튼튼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
나.
아! 그런 분께는 제가 마이스터 큐라시오.
그게 이거예요?
맞습니다. 이거를 선물을
어.
아.
해드릴게요. 네. 또 있습니다.
또 있대, 또 있대.
<laughs>
발에 땀이 많아서 땀 조절도 하고 쿨링 효과도 있는 제품이 필요하신 분!
그럼 나는
네. <laughs> 제가 마이스터 노바페데스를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자, 마지막으로 푸스크림 익스트림.
오.
이거 뭐지?
자, 바로 이건데요. 이거는 제가 진짜 추천하는 크림입니다.
뭐예요?
이거는요, 저처럼 발이 좀 건조한 사람들한테 딱인데 이거 바르면 진짜 발이 매끈매끈해져요.
오.
하나, 둘, 셋, 자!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laughs>
발을 뽀송뽀송하게 해주는, 마치 애기 궁뎅이 같이 뽀송뽀송해지는 푸스 파우더가 필요하신 분!
어머, 어머, 어머.
나! 우리 이거 활동할 때 필요하는 것 같아.
맞아요.
구두 신거나 이러면.
너무 필요하지.
맞아요. 두 분께 이 푸스 파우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구나.
와, 지윤이 통 크다.
네.
너무 고마워.
<laughs> 자, 여러분들도 레푸스와 함께 건강한 팔 그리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